이건 정말 rare한 엘피라서 제가 그냥 가지고 왔고, 제가 요즘에 좀 자주 듣는 음악들, 이 앨범 정말 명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만약에 디제잉을 한다 치면은 이렇게 이 노래를 이제 이 톰 스캇 노래를 듣다가 이 노래로 넘어갑니다. 크러쉬의 LP추천 리스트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엘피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한 곡 한 곡 세세하게 history들을 좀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샘플링을 한 원곡을 찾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것들을 좀 선별을 해왔고, 나머지는 제가 요즘에 좀 자주 듣는 음악들, 그 엘피들 위주로 좀 선별을 해왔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피보 브라이슨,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소울 뮤지션인데 피보 브라이슨의 어, Reaching for the Sky라는 앨범이고요. 천구백칠십팔 년에 나온 앨범이고, 제가 이 피보 브라이슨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곡들이 명곡들이 많아요. 피보 브라이슨의 Feel the Fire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뭐,
Something that you told me stayed in my head all night
완전 소울 음악인데
You wanted me to love
이 부분을 잘 기억하세요. 이거를 타이 달라 사인이랑 뭐 릴 웨인이랑 더 드림이랑 이렇게 막 여러 뮤지션들이 같이 한 노래가 있는데 Love You Better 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걸 이제 샘플링 You wanted me to love, 네, 디제이 머스타드가 producing 한 노래고, 이 피보 브라이슨의 Feel the Fire를 샘플링을 해서 이 Love You Better 이라는 노래, 이 노래도 되게 좋아하는데 뭔가 인트로가 나 어디서 어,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 피보 브라이슨의 Feel the Fire라는 노래였고, 이 앨범에 있는 모든 노래들이 다 너무 명곡들이 많고 좋습니다. Reaching for the Sky 앨범 말고도 피보 브라이슨의 다른 앨범들도 굉장히 좋은 노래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이 정말 완전 명반인데요. A Day in New York이라는 이제 류이치 사카모토 선생님과 모렐렌 바움이라는 이 보컬리스트와 함께 그 재즈 커버 앨범인데, 리메이크 앨범인데, 이 앨범 중에서도 많은 재즈 명곡들이 여기에 이제 어, 커버가 돼 있는데 류이치 사카모토 씨가 연주를 하셨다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저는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앨범인데 알바 노토라는 분이 또 약간 remodel을 해가지고 굉장히 뭔가 멋있는 그런 노래. 이 노래는 제가 사색할 때 집에서 엄청 많이 듣는데 이 엘피의 마지막 곡으로 수록되어 있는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이 앨범도 나온 지 엄청 오래됐는데 사운드가 지금 들어도 너무 좋아가지고 멋있고, Insensatez군요. 예.
Que você fez, coração.
정말 좋아합니다. Desafinado 이 노래도 이 앨범은 이 앨범은 정말 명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쪽 음악 좀 깔아, 깔아 주실 거죠? 너무 짧게 짧게 들려줘가지고. 제가 하루를 시작할 때 꼭 듣는 노래인데 이 나오미 앤 고로 어, 팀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리오 템포 이, 이 앨범도 브라질 음악들을 이제 리메이크한 앨범인데 첫 트랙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첫 트랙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 노래.
Chegou, sorriu, venceu, depois chorou. Então fui eu
아마 이 나오미 앤 고로 이분들은 다 일본 분들일 것 같긴 한데
certeza de que o amor
제가 우연하게 어디서 구매를 했던 엘피인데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듣고 있습니다.
é bom para
네. 톰 스캇 이제 색소폰 연주하시는 분인데 제가 톰 스캇 앨범이 거, 거의 대부분 다 있는데 이 노래도 이제 들어보시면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Intimate Strangers라는 앨범이고 이 앨범에서 첫 번째 사이드 원에 삼 번 트랙인 Getaway Day, Getaway Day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까 그 이 인트로 다시 한번 드, 인트로를 들어보시면, 자, 여기서 제가 만약에 디제잉을 한다 치면은 이렇게 이 노래를 이제 이 톰 스캇 노래를 듣다가 이 노래로 넘어갑니다. 이 뮤직 소울 차일드의 Give More Love이라는 노래인데 이 또 톰 스캇 선생님의 노래를 샘플링을 해가지고 이렇게 노래가 다시 탄생한, 두 아티스트 다 제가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는 뮤지션인데 또 이런 접점이 있는 부분에서 굉장히 감탄하고 아 정말 멋있다.
저는 이 뮤직 소울 차일드의 Soulstar라는 앨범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 이 트랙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어 이게 진짜 오리지널 약간 연주를 한 트랙인가? sequencing을 한 트랙인가 했었는데 역시나 톰 스캇의 어, 노래를 샘플링을 한 그런 또 역사가 있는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 처, 앞전에 설명해드렸던 거에 이거는 오리지널 버전이에요. 그래서 완전 옛날 거여가지고 이거는 정말 rare한 엘피라서 제가 그냥 가지고 왔고, 저의 애장, 애장 모니카 세텔룬, 세텔룬드 Waltz for Debby를 그 트랙을 굉장히 좋아하고, 여기에도 그 Waltz for Debby를 부르신 게 있는데 여기에 그 Monica's Valse라고 아마 돼 있는 트랙이 아까 그 Waltz for Debby 노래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앨범입니다. 이 앨범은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의 Stone Flower라는 앨범이고 안에 속지도 정말 이쁘, 이쁘고요. 여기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Andorinha라는 트랙이고, 제가 집에서 약간 쉬고 싶을 때, chilling할 때 되게 많이 들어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이제 엘피들은 정말 뭐 씨디도 그렇지만 이렇게 크레딧을 굉장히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잘 써놓습니다. 그럼 보면은 다 연관성이 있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뮤지션들이 다 또 세션으로 참여했어요. 뭐 베이스에 론 카터, 그리고 기타에 유미르 데오다토가 또 있습니다. 데오다토 정말 제가 좋아하는 뮤지션이고요. 아, 여기 또 휴버트 로스 있어요. 플룻에. 그러니까 완전 어벤져스의 앨범, 어벤져스 앨범이라는 거죠. 이게 arrange들을 다 유미르 데오다토가 했는데, 데오다토 선생님은 재즈 또 많이 연주하셨고 producing 하셨고, 쿨 앤 더 갱을 또 producing을 하셨던, 힙합도 하시고 재즈도 하시고 펑크도 하시고 소울도 하시고 하셔가지고 정말 아주 좋아하는 뮤지션들. 이렇게 저의 엘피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W Korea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W Korea 구독자가 아니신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크러쉬였습니다. 감사합니다.